여러분, 안녕하세요. 9년차 초등교사 6학년만 5년째 육쌤이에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선생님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코로나로 하게 된 온라인 수업 어떻게 해야 할지 너무 막막하시죠? 구체적인 지침은 없고 현장에 인프라는 0인데 어떻게 온라인 수업을 해야 하지? 걱정되시는 부분도 많으실 것 같고요. 기존에 훌륭한 학습 자료들이 있는데 그걸 활용하지도 못하고 양방향 수업을 해야 할 것만 같은 이 압박감과 부담감. 줌은 뭐고 행아웃은 뭐고 또 마이크로소프트 팀즈는 뭔지, 초상권 문제도 있는데 꼭 얼굴이 보이게 수업을 해야 하는 건지 걱정되는 부분이 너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요, 얼굴이 보이지 않아도 기존에 있는 PPT와 선생님들의 목소리만 가지고도 할 수 있는 양방향 수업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러면 선생님들이 기존의 PPT 자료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초상권 침해에 대한 걱정도 없이 조금 더 좋은 수업을 만드는 데 시간을 투자하실 수가 있겠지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얼굴 없이 할 수 있는 온라인 수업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알아보러 한번 가볼까요?
네, 지금부터 우리가 줌을 이용해서 얼굴을 굳이 보여주지 않아도 목소리와 PPT만 가지고 양방향 수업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 창에 가셔서요, 줌을 검색하셔야 됩니다. ZOOM 줌을 검색하시고요. 그러면 구글 웹페이지 가장 상단에 줌 웹사이트가 떠요. 여길 클릭해서 들어가세요. 자, 그러면 이 줌 페이지가 뜨거든요. 혹시 이 페이지가 영어로 뜨고 한국어로 뜨지 않으시는 분들은요, 스크롤을 내려서 웹페이지 가장 하단에 가시면요, 언어를 선택할 수 있는 체크박스가 있습니다. 이 드롭 박스를 선택을 하셔서요, 영어를 선택하면 이런 식으로 뜨고요. 한국어를 선택하면 이렇게 한국어로 뜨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따라오셨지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줌 프로그램을 깔아줘야 돼요.
오른쪽 상단에 보면요, 리소스라는 탭이 있습니다. 이 리소스 탭 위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요, ZOOM 클라이언트 다운로드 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 메뉴를 눌러보세요. 이 메뉴를 누르면요, 가장 위에 회의용 ZOOM 클라이언트 이렇게 되어 있고 다운로드 버튼이 있습니다. 이 다운로드를 누르세요. 원래 웹브라우저에서 로그인을 하고 이제 회의를 개최를 하게 되면요, 이 ZOOM 클라이언트 자동으로 다운로드가 되는데요. 우리는 처음부터 이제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회의를 개최해 줄 거기 때문에 먼저 이 프로그램을 받았어요. 다운로드 해줍니다. 그러면 이 웹브라우저의 하단에 ZOOM 설치 파일이 설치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걸 눌러서 실행해 주세요. 자, 실행을 하시면 이렇게 설치 중이라는 메시지가 뜨면서 줌이 설치가 됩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가 회의를 참가하기 전에 로그인을 해야 되는데요. 이 로그인을 하기 위해서는요, 줌 아이디가 있어도 되고요. 아니면 우리가 구글이나 페이스북 아이디가 있으면 기존의 아이디를 가지고 로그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요새는 구글 아이디는 다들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구글로 로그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로 로그인하기를 선택하면요. 제가 이게 뜨는 이유는 제가 이 구글 크롬 브라우저에 제 이메일 아이디로 이미 로그인을 해놨기 때문인데요. 여러분들은 아마 처음 로그인 하시거나 크롬 이외의 브라우저를 사용하고 계시다면 아마 직접 입력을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로그인을 하세요. 로그인을 하면 줌에서 줌을 여시겠습니까? 라는 팝업 창이 뜨고요. 줌 열기가 있습니다. 이 줌 열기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제 양방향 수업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 설치가 완료된 것입니다. 보면 회의를 개최하는 방법 자체는 어렵지가 않아요. 새 회의를 누르시면 됩니다. 새 회의를 누르면요. 놀라지 마세요. 얼굴 나온다고. 얼굴이 나온다고 해서 놀라지 마시고요. 본인의 얼굴, 웹캠이 있으니까 본인의 얼굴이 뜨면서 이런 팝업 창이 뜰 거예요. 컴퓨터 오디오로 참가, 그리고 스피커 및 마이크 테스트 이런 창이 뜰 건데요. 우리는 처음 회의에 접속하는 거기 때문에 스피커 및 마이크 테스트를 일단 해보겠습니다. 선생님들 목소리가 잘 들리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되니까요. 그래서 스피커 및 마이크 테스트를 누릅니다. 그러면 벨소리가 들립니까? 라고 물어봐요. 그리고 딩동딩동 소리를 들려줍니다. 이게 들리면 얘를 누르시고요. 그리고 말하고 일시 중지합니다. 재생되는 소리가 들립니까? 라는 팝업 창이 뜨거든요.
그리고 말하고 일시 중지합니다. 재생되는 소리가 들립니까? 라는
그러면 선생님들이 말을 하시고요. 내가 말하는 소리가 한 번 더 들린다면 이제 정상적으로 마이크가 작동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선생님들이 말을 하시고요. 들린다면 이제 정상적으로 마이크가 작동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그래서 이제 제 건 정상적으로 작동하네요. 얘를 누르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피커 및 마이크 상태가 양호합니다. 확인이 끝나셨으면 컴퓨터 오디오로 참가를 누르세요. 이 오디오 참가를 누르는 이유는 뭐냐면요. 내가 내 목소리 들려주겠다라는 뜻이에요. 이 오디오 참가를 누르지 않으면 소리가 들리지 않으니까 꼭 누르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러면 이제 내 목소리가 들리는 상태가 된 겁니다. 목소리가 들리는 상태가 된 거예요. 저는 수업을 만약에 하게 되면요. 이 처음에 구글을 이용해서, 줌을 이용해서 제 얼굴을 보고 간단하게 조회를 하는 정도에서 친구들하고 뭐 안녕 친구들 하면서 인사를 하고, 그 이후에는 제가 이제 학습 준비를 하거나 다른 부분이 있으면 아마 얼굴을 신경을 못 쓸 거예요. 막 이런 표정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얼굴을 끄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는 PPT만 보여줄 건데요. 어떤 식으로 화면을 공유하고 얼굴을 끄는지를 알려드릴게요. 보면 일단 전체 화면으로 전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왼쪽 하단에 지금 제 마우스 잘 보이시나요? 이 마우스를 보고 왼쪽 하단에 오시면요. 이 비디오 중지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 비디오 중지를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비디오 중지를 누르면 영상 송출이 중지되고요. 이제 화면이 보이지 않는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가 되어도 이제 얼굴은 안 보여도 목소리는 들리는 상태지요. 이 목소리가 들리는 상태에서 어떤 식으로 PPT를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지 한번 해볼게요. 하단에 보면 화면 공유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 화면 공유 버튼을 누르기 전에요, 선생님들이 먼저 하셔야 될 일이 뭐냐면 PPT 창을 띄워놓는 일입니다. 이 PPT 창을 띄우면요, 이제 선생님들이 준비하신 PPT가 이렇게 뜨고요. 띄운 상태에서 이제 최소화를 눌러서 일단 작업 표시줄로 잠깐 내려놓으시고요. ZOOM 화상 화면으로 다시 돌아오세요. 이 화상 화면으로 돌아오셔서 화면 공유를 누르시면요, 선생님들이 띄워 놓으신 화면이 다 뜨게 되어 있어요. 자, 여기 보면 선생님이 띄워 놓으신 PPT가 이쪽에 뜨는 게 보이시죠? 그러면 제가 한번 이 PPT를 눌러 볼게요. 이 PPT를 누르고 오른쪽 아래 공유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공유. 공유 버튼을 누르면요, 다른 사람의 화면에는 어떻게 뜨냐면요, 제가 한번 확인을 해 드릴게요. 어떤 식으로 뜨냐면,
세로로 봤을 때는 이렇게, 가로로 봤을 때는 이렇게 뜨게 됩니다. 이젠 수업 준비가 됐으니까 학생을 초대해 봐야겠죠?
학생을 초대하려면요, 여기 초대를 누르시면 돼요. 근데 초대를 누르니까 갑자기 연락처, 이메일 이런 게 떠요. 연락처, 이메일. 그런데 이 연락처 일일이 다 입력하고 이메일 언제 일일이 다 입력합니까? 이거 입력 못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URL을 이용해서 공유를 할 거예요. 이 URL 복사 누르세요. 그러면 지금 클립보드의 URL이 복사가 된 상태고요. 선생님들이 컨트롤 V를 이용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내 회의 주소를 알려주실 수 있는 상태가 된 겁니다. 제가 다른 사람들에게 이 회의의 주소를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 우리 학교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클래스팅에 가서 들어가시고요. 우리 학교는 클래스팅을 쓰기 때문에 클래스팅 보여드리는 건데요. 선생님들은 다른 거 쓰시는 학교에서는 뭐 쓰시는 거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글쓰기를 누릅니다. 이 글쓰기를 누르고요. 우리가 컨트롤 V 또는 붙여넣기 이용해서 이 회의 주소를 붙여넣기 할 수 있어요. 그러면 회의 주소가 여기 뜨지요. 그리고 이거를 원래는 학생한테도 공개를 해야 되는데 지금은 우리가 실험을 하는 거기, 시범적으로 이제 뭐 그냥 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를 선생님한테만 공개를 올리고 공유가 됐다고 쳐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학생들이 이 주소를 보고 어? 회의가 시작하네 하면서 여기를 눌러서 들어오게 되겠지요. 제가 지금 휴대폰을 켜서 학생인 척 한번 해보겠습니다. 학생들이 지금 휴대폰에서 링크를 누르고 있는 거예요.
학생이 들어온 것이 보이시죠? <laughs> 학생이 들어오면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PPT 화면을 공유해 주세요. 선생님이 PPT를 넘기시면 학생은 2초 후에 다음 장을 보게 됩니다. 중간에 시간이 조금 있으니 넘기시자마자 말씀을 하시면 학생은 이해하지 못할 수가 있겠죠. 자, 이제 PPT를 이용해서 줌으로 수업하는 방법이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회의를 종료할 건데요. 반드시 모두에 대해 회의 종료를 눌러주세요. 회의 나가기를 누르면 회의는 그대로 진행되는 상태에서 창만 꺼지는 상태가 됩니다. 음성이 그대로 송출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불필요한 음성을 들을 수가 있기 때문에요. 반드시 회의 나가기가 아니라 모두에 대해 회의 종료를 눌러주시는 걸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육쌤의 줌으로 PPT와 음성만으로 온라인 수업하는 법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는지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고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